오늘 이 시간에는 십자가 설교 시리즈 그 첫 번째로 십자가에 못박힌 그리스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인 고린도전서 1장 23절로 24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10번에 걸쳐서 이 십자가 시리즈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주로 서신서에 있는 십자가에 대한 구절을 찾아서 예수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의 의미와 능력 그리고 은혜에 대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제시 펜 루이스 여사는 대표적인 저서인 십자가의 중심성, 영어로는 Centrality of the Cross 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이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핵심이며 복음의 토대이며 영성의 중심이다. 십자가 없이는 부활도 없고 오순절의 성령도 없다. 제가 어렸을 때에 친척 중에 한 분이 한국의 골목마다 있는 교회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보면 어떤 마음이 드냐고 저에게 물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십자가를 볼 때 내 마음이 아무렇지도 않다 그러면은 나는 십자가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하셨어요. 그때 당시에 저는 정말로 십자가를 봐도 그냥 십자가인가 보다 하고 아무런 감흥이 없었기 때문에 그 말이 도저히 무슨 말인지를 이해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분의 말이 어떤 말인지 이해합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십자가를 볼 때마다 감격합니다. 그 십자가에서 나의 죄짐이 풀렸기 때문입니다. 천로역정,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라는 책에서 주인공인 기독도는 무거운 죄짐을 등에 지고 살다가 언덕 위에 있는 십자가를 바라본 순간 그 무거운 죄짐이 풀려지는 경험을 합니다. 이 십자가 시리즈를 통해서 우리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이 십자가가 특별하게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십자가를 바라볼 때 감격했던 그 첫사랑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본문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장 23절과 24절 말씀인데 먼저 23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사도 바울이 전하는 것은 단 한 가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십자가는 바로 그리스도가 못 박히신 그 십자가입니다. 초대교회 시대였던 이 로마 제국 시대에 십자가의 의미는 결코 고상하지 않았습니다. 이방인들에게 있어서는 십자가는 로마 제국의 대표적인 사형 틀이었습니다. 현대 시대라면은 결코 사형의 도구로 쓸 수 없는, 왜냐하면 사람의 십자가에 달려서 너무나 오랫동안 극심한 육체적 고통 가운데 죽어가게 만드는 잔인한 사형 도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천인공노할 범죄자이며 흉악범이라는 인식이 다 있었던 것입니다. 오죽하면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겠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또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십자가는 나무에 달리는 것으로서 저주를 받는 아주 부정한 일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잖아요. 그런데 그 메시아가 어떻게 나무에 달린단 말이에요? 상상할 수조차 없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21장 22절 23절 말씀 읽어보면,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문자 그대로 나무에 달리셔서 하나님의 저주를 한 몸에 받으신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되셨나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를 다 그 나무 위에서 받으셨을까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그래서 이방인에게나 유대인들에게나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에 있어서는 십자가는 생각하지도 싶지도 않고 아무런 의미도 없으며 이해도 안 가며 그저 거부 반응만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잘 나타내는 것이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기서 십자가의 도라 함은 바로 십자가의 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길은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그 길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여서 스스로 흉악범이 되신 그 길입니다. 스스로 선택하여 주셔서 인간이 받을 그 저주를 대신하여 나무에 달리신 바로 그 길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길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보여주시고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잘 아시는 말씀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래서 십자가의 도는 예수님만 걸으신 길이 아니라 우리가 걸어가는 좁은 길입니다. 내가 스스로를 부정하고 스스로를 희생하는 길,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낮아지는 그 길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 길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는 너무도 미련하게 보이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살아서는 모든 사람에게 다 이용당할 게 뻔하고 무시당할 것이고 손해만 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길이 구원의 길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이 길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사랑과 희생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많은 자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따라서 많은 자들이 천성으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 23절 말씀 읽었었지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24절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곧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이 열려서 십자가의 가치를 알아보게 되고 그 진정한 의미를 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가 되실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특별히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인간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 하신 것입니다. 그 계획을 알고 있으며 인간을 질투한 사탄이 인간을 유혹했습니다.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인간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죄악의 결과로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창조하신 인간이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가장 특별하고 놀라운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는 사랑의, 신적인 사랑의 능력인 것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내어 주십니다. 그 희생으로 법적인 모든 요건이 충족되며 인간에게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범죄한 인간을 벌하셔야 하는 거룩한 딜레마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능력이 되시고 이 딜레마를 해결할 지혜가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자에게 이 미련해 보이고 불편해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은혜를 받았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전 존재를 다 내려놓을 만큼 강력한 임팩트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추구하고 살았던 모든 삶이 다 의미가 없어집니다. 지금까지 내 자신을 위해 살고 이 세상을 추구하고 살았던 삶의 목적이 완전히 변하여 이제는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고 예수님만을 사모하며 예수님만의 영광만을 추구하는 목적만이 나를 사로잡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은 단지 법적으로 우리의 죄악이 용서가 될 수 있다는 것에 머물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은 한 사람의 일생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는 능력입니다. 그렇기에 사도 바울은 다른 것은 다 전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에 달린 그리스도만을 전한다고 말합니다. 다른 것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아무리 경험 많은 사람들의 격언도, 세상 최고의 명강사의 강의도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 해봤지 않습니까? 아무리 말 안 듣는 자식들 바꾸려고 노력해도 그들이 바뀌지 않는 것을 우리는 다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겉으로만 바뀌고 뒤에는 다 딴짓하고 있잖아요. 아무리 배우자들을 변화시키려고 해도 그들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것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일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습니다. 이렇게 바뀐 사람들이 교회사를 통해서 너무나 많습니다. 허다한 증인들이 다 있습니다. 십자가의 어떤 능력이 이렇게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신적인 사랑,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하나님이 강요하시는 말을 한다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러나 강요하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사랑을 보여주셨을 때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여 주셔서 우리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로 15절 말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어떤 사랑이기에 이토록 우리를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도록 강권하시는 것일까요? 그 사랑은 도저히 자격이 없는 자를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얼마나 벌레 같은 존재인지, 아까 찬양 드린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벌레 같은 가치도 없는 너무나도 더럽고 혐오스러운 이 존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얼마나 이기적인 존재인지를 안다면, 그 누구도 우리를 사랑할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그런 우리 같은 자를 사랑하셔서 자기의 목숨을 바치신 그 사랑을 우리가 진실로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그 사랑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사랑, 강권하시는 사랑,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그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한 적 있으십니까? 그 사랑 때문에 우리 마음에 불이 붙어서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상황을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만약 없으시다면 이번이 기회입니다. 모든 거 다 내려놓으시고 가장 중요한 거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우리는 회심이라고 부릅니다. 이번 10주 동안 십자가의 설교 시리즈를 진행하는 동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십시오. 나에게도 이러한 진정한 사랑이 임하게 해달라고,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가능합니다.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얼마나 오래 걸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반드시 부어주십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사랑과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한 적이 있으셨는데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셨다면 역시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다시 한번 은혜를 부어달라고 간구하십시오. 그 십자가의 사랑의 불길이 다시 살아나게 해달라고 부르짖으십시오. 지금이 은혜의 때입니다. 헨리 스쿠걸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저서 인간의 영혼 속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에서 그분이 적은 기도문이 있습니다. 이런 기도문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은 하나님을 간절히 갈망하며 울부짖나이다. 나의 죄악과 불완전함을 깊이 깨닫고 오로지 주님의 거룩하심과 사랑을 갈망합니다. 나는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사오니 주의 성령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의 마음의 문을 열어 주소서. 내 영혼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죄의 속박에서 해방되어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전부입니다. 십자가를 붙잡으십시오. 십자가를 구하십시오. 십자가가 우리를 살리실 것입니다.
그 십자가는 반드시 나 같은 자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그 십자가는 반드시 나 같은 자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 십자가가 내 마음 가운데 와닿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역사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무엇을 해야 합니까? Cry out to God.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십시오. Ask for His help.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십시오. Ask for His grace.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